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한번아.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자 곧 가노라 이제 곧 가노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2월 15일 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작년 2월 대구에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크게 확산했습니다. 환자들이 몰려들어 일손이 부족해지자 한 의사가 전국의 의료진에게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존경하는 5,700명 의사 동료 여러분, 지금 대구는 엄청난 의료재난 사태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생명을 존중하는 히포크라테스 선서의 선후배 형제로서 우리를 믿고 의지하는 사랑하는 시민들을 위해 소명을 다합시다. 지금 바로 선별진료소로, 대구의료원으로, 격리병원으로, 응급실로 와 주십시오. 단 한 푼의 대가, 한마디의 칭찬도 바라지 말고 피와 땀과 눈물로 시민을 구합시다.
진실한 호소에 전국에서 500명이 넘는 의사와 간호사들이 아무런 대가 없이 한걸음에 대구로 건너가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들 덕분에 많은 이들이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과 제자들도 다른 동네로 건너갔습니다. 갈릴리에서 제자를 부르시고 복음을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하시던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저녁 제자들에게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하십니다. 이미 날도 저물었고 풍랑을 만날 만큼 날씨도 좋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건너가기 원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마가복음 5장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건너편은 거라사라는 이방 땅이었는데 그곳에서 주님은 무덤 사이에서 살아가는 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는 가족과 떨어져 쇠고랑과 쇠사슬에 묶여 고통의 삶을 살았고 자기 몸을 돌로 상하게 할 정도로 괴로움을 겪는 사람이었습니다. 철저히 버림받은 그를 만나고자 예수님은 건너가셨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건너감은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더러운 귀신을 내쫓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함이었고 죽어가는 사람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그는 온전히 회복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웃을 돌보고 사랑을 실천할 곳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성숙한 신앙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으로 건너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묵상 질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으로 건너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내 삶의 모습을 조용히 뒤돌아보게 하옵소서. 나 자신만의 욕심을 따르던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로 건너가게 하옵소서. 건너간 그곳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